안녕하세요. 구미상가 전문 영웅부동산 인사드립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구미 봉곡동 도로변에 위치한 프랜차이즈 커피숍 매장입니다. 아파트 단지 입구에 위치하며 일 층 약 십오 평 매장입니다. 홀 매장과 테이크아웃 전문 매장으로 내부 인테리어 깨끗하게 되어 있습니다. 커피숍 초기 창업 비용, 오늘의 카페 매장을 아주 저렴하게 인수받아 운영해보는 건 어떨까요? 권리금 저렴하게 양도하니 현장 안내는 영웅부동산으로 전화주세요. 감사합니다.